그러면 노인들은 좋아했을지 모르지만 교육 담당자는 애가 타죠. 예를 들어 웰다잉 강의 해달라고 했어요. 웰다잉. 잘 죽는 방법. 상속 유언, 사전연명의료 의향서 이런 걸 해달라고 모셨어. 근데 자꾸 웃음 치료만 하고 가버려요. 그러면 내 목적과 위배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의를 우리 선생님이 무대에서 재밌게 유쾌하게 잘하는 건 내가 이해했어요. 그런데 목적에 맞지 않으면요, 선생님은 안 부르죠. 그러니까 반드시 여기서는 목적에 맞는 이야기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특히 이제 저는 제 강의 스타일이니까 오늘 제가 여러분 컨설팅하고 있으니까 제 스타일로 여러분이 바꿔주는 것이 현명해요. 이현정 대표가 만약 진행한다면 이현정 대표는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지? 예를 들어 조정호가 진행할 때는 쟤는 어떤 스타일이지? 장진숙이가 했을 때는 예를 들어서 아, 저분은 어떤 스타일로 우리 컨설팅하지? 이걸 빨리 맞추는 것이 강사예요. 그걸 좀 더 이야기하면 예를 들어서 할머니들이 지금 점잖해 버려. 근데 내가 갖고 방방 떠버리면 할머니들하고 안 맞죠, 궁합이. 할머니들이 굉장히 시장통 분위기를 좋아해. 근데 또 갖고 이렇게 점잖게 해버려. 그럼 그것도 안 맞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궁합이에요, 궁합. 근데 제일 좋은 궁합은 주제하고 맞아야 돼, 분위기보다도. 그러니까 지금 우리 선생님이 누가 더 여러분 잘한 것 같아요, 스피치를. 뭐 보여준 것도 없지만 저분은 기교는 좋았으나 따라합시다. 내용이
내용이
역같았다.
역할.
자기소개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계속 2분 동안 뭐만 했어요? 요것만 한 거예요. 시간이 2분인데. 그래서 나중에 뭐라고 해요? 더 시간 줬으면 내가 소개했을 거라고. 그런 말은 누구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을 뭐 이렇게 까는 게 아니라 선생님들이 항상 그걸 기억하세요. 따라하세요. 목적에 맞는 스피치. 시작.
목적에 맞는 스피치.
여러분들 저분을 좀 여기서 자주 봤겠지만 나는 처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처음 보는 사람이 면접관이에요. 이 면접관에게 언제까지 라포 형성만 하고 있을 거냐는 이야기예요. 관계 형성만 하고 있어. 자기에 대해서 정보 하나도 안 줬다는 이야기죠. 근데 2분이 다 가버린 거죠. 제 말 이해되세요?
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웰다잉 강의 하라고 했는데, 금연금주 강의 하라고 했는데 계속 막 레크레이션만 하고 있어봐. 좋은 강의예요? 그렇지 않죠. 그래서 우리 선생님이 아주 잘했어요. 나도 아주 잘했다고 해놨어요. 근데 내용이 안 나오니까 내가 답답했던 거죠. 그리고 우리 선생님하고 많이 다른 게 보세요. 실버계의 BTS 이런 거 굉장히 좋은 시도죠. 따라합시다. 관종이 되어야 한다. 시작.
관종이 되어야
여기 나와가지고 내가 관종이 돼야 돼요. 막 부끄러워가지고 쑥스러워가지고 그거 하면 어떻게 생각할까? 그런 사람 강사 안 해도 돼요.
골프계의 박세리도 언니도 저기 계시잖아요.
오.
한번 박수 한번 쳐줘.
오.
박세리도 언젠가는 파크 골프에 오게 돼 있다. 박세리를 가르치는 여자 최애자입니다. 이렇게 소개하는 거예요.
와.
오.
잘 쳐줘, 잘.
오.
원포인트.
예.
오.
오.
박세리도 최경주도 언젠가는 여기에 오게 돼 있다. 그때 나는 그들에게 스승이 될 것이다. 살아만 있다면.
오.
사람은 있다면.
파크 골프.